<laughs> 오, 나무들이 좋아하겠다. 목말랐는데.
잘 먹어요.
응. 목말랐지? 언니 여기로 온댔어.
진짜? 응.
잘 봐봐. 어떤 나무가 제일 목말라 하나 보고 바짝 말라있는 아이들에게 물총을 발사! 너무 많이 가면 안 돼. 언니 이쪽으로 온대. 이쪽 머리끈도 안 갖고 온 거야?
응.
이거 엄마 거 팔에 있는 거 가져가.
응, 괜찮아.
안 돼. 중간에 더우면 머리 묶어. 지금 말고 머리 좀 말르면.
왜 없어?
그래. 있었으면 좋겠지? 어디 물 받을 데 없나?
언니가
가자, 사랑해. <laughs> 잘 다녀와, 캠프.
음,
무슨 캠프?
아, 서머 페스티벌.
웃찾사? 헉, 서머 페스티벌이야? 누구 나와?
웃자, 개그맨들 왔다 같이 레크레이잖아.
진짜?
응.
개그맨들?
응.
응, 좋겠다.
귀엽지.
응. 저기 언니 온다. 준아!
응.
시간 여유로워. 응.
엄마 돈 갖고 왔지?
카드. 응.
엄마 이렇게 꽂고 다니면 되나?
응. 아니, 딱 들고 가도 되고.
어! 위험하다!
어. <laughs>
스프레이가 나오네 이제.
어, 다 써갖고 지금 물 다 줬거든, 나무들한테.
아, 진짜.
그러니까 지금 엄청 아쉬워하는 거야, 물 다 써서. 물총 쏘면 재밌잖아.
응. 엄마 왠지 물총이 작아 보여.